자, 이번에는 바텍인데, 바텍씨. 자, 이 친구 보시면은 바텍이가 어드노 박스권이디. 지금 요 박스권이 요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얘가 계속 올라오던 라인을 유지하다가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좀 빠그라졌고, 실제로 요게 뭐 때문에 솟았냐? 거래량이 있으면 솟았죠. 여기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 있으면서 솟은 건 뭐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이거 폴더블 러시지. 폴더블 폰 러시. 이 말 그대로 폴더블 폰 러시기 때문에 지금 얘는 결국 방향성은 이거예요. 방향성은 여기 있는 거고, 중간중간 뭘 주의하시면 되냐, 뭘 기대하시면 되냐? 폴더블 폰, 이제 폰만 나오느냐? 아니지. 폴더블 노트북을 기다려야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판매량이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는 폴더블 폰도 지금은 갤럭시 only였는데 여기 플러스 알파가 나올 수 있죠. 누구? 뭐 화웨이나 아니면 화웨이 메이트 이런 거 나왔는데 그건 개똥이라 그러고, 이 알파가 누군데? 누구? 애플. 지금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그 폴더블 이슈는 요겁니다. 애플이 폴더블 폰을 준비한다, 빵! 그 다음에는 지금 뭐 에이수스 이런 데서 노트북도 폴더블 노트북 준비하고 있다라는데 삼성도 폴더블 노트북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나온다, 빵! 근데 요런 거를 놓고 보시면은 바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기업들이 폴더블을 만들어 놨는데 폴더블 폰이 제대로 안 돌아가요. 그게 그러니까 아주 조그마한 미세한 기술력의 차이긴 한데 만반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데 그걸 딱 폈을 때 중국 애들은 턱 <laughs> 갤럭시는 땅 안 이게 딱 버틴다라는 거지. 이 마모성, 소재, 뭐 마찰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충분히 이미 검증을 받은 거고요. 그럼 애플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업체들에 대해서 동시에 공급을 받긴 하겠지만 일단 기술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해? 요거에 대해서 확실히 그 애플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그 capa를 감당할 수 있는 요게 둘 다 보장이 돼야 되다 보니까 기존에 성공한 업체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관점을 놓고 보시면은 방향성이 이쪽이라고 하는데 지금이야 장이 안 좋으니까 밀리는 거지. 대신에 애플 이슈가 나왔을 때 어디까지 볼 수 있냐? 이거는 위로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왜 위로 열어놓고 볼 수 있는지 그걸 보셔야 되는데, 일단 실적이 확실히 그 폴더블이 나오고 난 이후에 실적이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2021년 기준으로 그 갤럭시 Z1, Z2 요거 나왔을 때는 그 지난 2년은 실험이었다. 그러니까 Z 폴더 3, 그러니까 Z3 시리즈가 나오고 난 뒤부터는 삼성이 몰빵 때렸잖아. 근데 그 몰빵 덕분에 확실히 실적이 늘어났죠. 요거잖아, 요거. 요 실적이 늘어난 이게 뭐예요? 갤럭시 Z 폴드 3 나왔을 때 그 물량이고요. 지금 폴더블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없어서 못 팔잖아요. 그러면은 요 관점에서 이거는 지금 이미 준비고 여기서 검증이 됐다라는 거죠. 얼마? 영업이익률 9%. 여기서 증설이 일어나고 그런 증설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이제 애플까지도 들어오면은 시장이 정말 커지는 거거든. 시장이 열리는 거거든. 그래서 저는 바텍이나 아니면은 뭐 이쪽 관련돼 가지고 폴더블 폰 관련돼 가지고 지금 돈 벌고 있는, 특히 2021년 3분기 기준으로 이제 이익이 많이 난 이런 기업들은 정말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요때는 단타니까 요때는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때는 대신에 얘들이 생각보다 시장이 작다 혹은 뭔가 삼성만 지금 이 폴더블 폰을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바로 빠졌어요. 바텍이 대장주인데도 빠졌잖아. 그리고는 세경하이테크인가? 그게 또 같이 대장이거든요. 세경 맞지? 세경하이테크 보시면은 주봉 보시면은 요것도 올랐다가 같은 지점에 떨어졌다가 같이 떨어졌는데 지금 여기까지 밀렸어요. 상승률 대장은 세경하이테크가 맞긴 해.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세경이나 바텍이나 지금 이거 2만원 하다가 50% 뜬 거랑 그 다음에 이거 대충 한 2만원 하다가 50, 한 70% 떴죠. 이거는 이렇게 떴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온 이유는 삼성만 하니까 지금 노잼이라는 거야. 재미가 없다는 거야. 삼성만 하니까. 삼성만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고 똑같은 때 올랐다가 똑같은 때 떨어졌잖아. 둘 다 보실만한, 하나는 외장힌지 하나는 내장힌지인데 둘 다 봐야 되는 게 지금 힌지 기술력이 아주 아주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죠? 파인테크냐? 파인테크니까 제일 많이 오르게 됐다. 맞다. 근데 요런 애들이 지금 다시 돌아왔는데 내려왔는데 실적이 잘 나오면은 앞으로는 어떤 방향성이냐? 요런 방향성이 아니고 기존 방향성은 이거라고. 실적이 잘 나오니까 실적 방향성이 이거라고. 실적 성장세. 판매가 많이 되니까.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요 관점에서 뭐가 중요하냐? 나중에 이게 애플 때 팡 쏠 때 요때 다 집어던지면 되는 거거든. 애플의 폴더블 폰 이슈가 나올 때 지금 가격이 비싸지 아니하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때 결국 얘는 뭘 기다려야 되는 거냐? 정말 팡 쏠 만한 중요한 이벤트를 기다리시는 건데, 그럼 이건 언제까지 모아요? 분할 매수하는 거야. 언제까지? 애플의 폴더블 폰 얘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계속 계속. 어쨌든 바텍은 그래서 저는 지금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기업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공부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빠지는 이유는 장이 안 좋아서 그렇고, 빠지는 이유는 지금 핸드폰이 생산이 제대로 안 됩니다. 지금 말 그대로 핸드폰 출하량이나 핸드폰 그 판매량을 놓고 보셨을 때 판매량 지표가 단기로 꺾였어요. 특히 어디에서? 중국에서. 근데 중국에서 꺾여서 애들이 빠진다? 이거는 별로 걱정할 게 없는 게 왜 그러냐? 중국의 갤럭시 점유율이 0%야. <laughs> 형들, 중국 시장에서 갤럭시의 점유율이 0%야. 중국에서 핸드폰이 팔리든 말든 뭐가 중요해? 그냥 걱정이 되는 게 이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판매량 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곳이 이제 뭐 한국, 그 다음에는 미국, 유럽 이런 데인데, 동유럽이랑 그 다음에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가 일단 1등을 하는 곳이 맞습니다. 물론 저가형 제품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갤럭시 판매량이 줄어든다라는 건데 일단 우리나라에 있는 국내 스마트폰 관련주에는 악재가 맞거든. 그것 때문에 좀 밀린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고급형 사양, 특히 폴더블 폰의 사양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나 미국에서 많이 팔리고 한국에서 많이 팔리는데 여기 판매량은 별로 타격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뭐예요? 그냥 분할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사시면 돼. 무지성으로 분할 매수. 많이는 아니야. 하루 한 주 2만 원씩 사잖아. 뭐 본인 시드가 좀 크다. 하루 5주 10만 원씩 사잖아. 지금 2만 원 밑으로 깨졌다. 그러면 내가 2만 원 밑에서 살만하냐? 충분히 살만하지. 왜? PER 기준은 지금 16배밖에 안 나와요. 16배 영업이익이 지금 270억 정도 나오는데 얘 지금 시가총액이 4,700억이죠. 20배 안 나옵니다.
성장성이 없냐? 다들 폴더블 폰 쓰고 다들 다음 폰으로 폴더블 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걸 왜 고민해? 그죠? 그래서 저는 바텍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나라는 테마 중심이기 때문에 지금 실적은 갤럭시만으로도 보장이 되고 있는 중이고 그게 비싸지 않은 중이고, 거기서 누가 중요해? 애플이 들어온다. 애플이 폴더블 폰을 올해 연말에 발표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워낙 지금 갤럭시 폴더블 폰의 판매량이 좋기 때문에. 근데 이게 새로운 폼 팩터에서 이렇게 좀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면은 좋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렛츠고 디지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하냐 그러면은 좀 이게 많이 많이 이게 요 관련돼 가지고 많이들 좀 보셨을 거야. 스마트폰이 어떻게 나올 거다 라는 식으로 조금 그 상상도를 미리 내는 건데, 애플 3전 이런 데 나오죠. 어쨌든 보시면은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라고 해서 기사들 모음 이렇게 나옵니다. 게이밍폰이 어떻게 나올 것이고, 그죠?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렛츠고 디지털에서 상상도를 많이 냅니다. 그래서 폴더블 폰 화웨이에서 어떻게 나올 거냐 이런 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 지금 여기보다는 그냥 뉴스에서 보자. 삼성전자 그 전자 도끼폰, 네, 도끼폰이에요. 이 뭐냐 그러면은 렛츠고 디지털에서 만든 그 상상도입니다. 특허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도를 그려내는 건데, 이게 뭐냐면 Z 시리즈의 도끼폰, 그러니까 여기만 접히는 거예요. 여기만. 요런 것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뭐 요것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그 애플의 애플 폴더블 요런 거 놓고 보시면은 애플이 어떻게 나오느냐, 작년에 삼성전자가 780만 대를 팔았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애플에서도 폴더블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리고는 노트북 시장도 폴더블이 나온다. 폴더블 노트북 이제 나온다. 예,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플렉스 노트라고 해가지고 커다란 이렇게 좀 액정을 접을 수 있도록 이를 만들고 있고, 여기에는 또 뭐 롤러블이라든지 요런 건 뭐 LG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쪽으로 진출하고 있는 거고, 얘들만 나오고 있냐? 에이수스라고 하는 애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수스가 CES 2022에서 뭘 만들었냐? 폴더블 노트북 젠북 17 폴드 OLED를 공개한 바 있다. 폴더블 시장이 커집니다, 이게. 그래서 요렇게 놓고 보시면은 요 뭐 폴더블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실적이 유지가 될 거냐? 적어도 깨지진 않겠지. 이미 자리를 잡은 기업들인데. 그래서 그런 거를 놓고 보셨을 때 저는 투자 아이디어를 요런 데서 좀 가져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데를 증설된다 그러면 올라갈 거고요. 네, 폴더블 모델이 늘어난다 그러면 또 올라갈 거고요. 애플에서 나온다 그러면 쏠 거고요. 그런 걸 기다리면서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조정 충분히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폴더블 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KH 바텍이랑 폴더블 관련된 친구입니다. 폴더블 관련주 투자 아이디어.